네. 그래서 뜻깊은 일이 뭐냐면, 제가 그 아는 프로님한테 우리 큰아들을 가르쳐 주십사고 맡겼는데 그분한테 말씀을 드려서 오늘 이제 조언을 받아서 클럽을 구매했어요. 네. 그게 왜 뜻이 깊냐면 몇 년 만에, 4년, 5년 만에 처음으로 제가 제 자신한테 선물을 한 그런 기분? 네, 그렇습니다. 운동을 너무나 좋아했는데 할머니가 맨날 그랬어요. 네 몸매가 중요하냐? 애들하고 먹고 사는 게 중요하냐? <laughs> 그러니까 너는 운동할 시간에 무조건 기도를 해야 된다. 절대 하면 안 된다 이러셨거든요. 근데 작년 연말부터 좀 많이 풀어주시는 것 같아요. 예, 제가 일하면서 또 예민해, 뭐 여러 가지가 일이 많기도 하니까 스트레스도 받고 여러 가지가 또 이랬을 때 할머니가 건강을 생각해야 된다, 이제 오래 해야 되지 않냐 이러시더라고요.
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300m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예. 그래서 자주 가지는 못하지만 일주일에 짬 나는 대로 뭐 한 2번, 3번 정도 헬스 다니고 있고, 이제 또 헬스를 다니다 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.
주의하십시오. 약 500m 전방 우측 합류 도로입니다.
안 해본 운동이에요. 제가 유산소 운동 많이 했는데, 그래서 한참은 아, 나도 이 꿈의 그 뭐지?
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그 여자분들이 하는 그 보디빌더 있잖아요.
약 1km 전방 시속 100km 속도 제한 구역입니다.
비키니 라인. 예. 그거에 한번 도전해볼까.
안전운전하세요.
<laughs> 꿈 같은 얘기인데 그런 생각까지도 하다가 할머니가 넘사스럽다 이러시길래 <laughs> 그건 포기를 하고 이제 간간히 이제 어찌됐든 건강 유지만을 위해서 하고 있는데, 이번에 할머니가
1km 앞에 시속 100km 이동속 단속 구간입니다.
이거저거 하지 말고 네 좋아하는 거 했던 거 해라 이러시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큰맘 먹고 예, 클럽을 구매했습니다.
약 300m 전방 시속 100km 속도 제한 구역입니다.
예, 근데 네, 저는 뭐 예전에 골프라는 스포츠를 경험해봐서 뭐 대중체든 아니든 크게 상관을 두진 않는데, 난생 처음으로 이제 우리가 뭐 이제 흔들리죠.
안전운전하세요. km 앞에 시속 100km 이동속 단속 구간입니다.
이게 차에다가 걸어놔서 그래요. 예. 이제 골프채도 뭐 토탈 브랜드가 있고 디자이너 브랜드가 있고 이러듯이 그런 게 있어요. 예. 근데 어찌됐든 이제 피팅 클럽을 이제 프로님 조언을 받아서 구매를 했는데,
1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그냥 몇 년 만에 내가 내 자신한테 가장 큰 거, 그리고 평생 즐길 수 있는 거, 정말 이제는 스포츠로서, 예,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, 제가 나이가 됐잖아요. <laughs> 나이가 꽤 많이 먹어서. 예. 그래서 아무튼 너무나 그냥 기쁘네요. 예, 그래서 그 클럽이 내일 나온대요. 피팅을 다 해가지고. 예. 그래서 어차피 또 해봤자 맨날 기도가고 뭐하고 자주 못할 거라는 거 아는데 그냥 모셔놓더라도 <laughs> 자기 만족으로.
600m 앞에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.
예, 그래서 아마 열심히 짬난 대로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아들하고 이제 연습장도 다니고 자주는 못 가니까 일주일에 하루라도 또 한 달에 한 번이라도 함께 라운딩을 하고 싶은 그런 마음에, 예.
300m 앞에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. 주의하십시오. 약 500m 전방 우측 합류 도로입니다.
이거 잡으니까 괜찮네. 진작 좀 잡을 걸, 그죠? <laughs> 네, 그래서 어찌됐든 제 신령님 덕분에 이런 호사를 다 누리네요. 예. <laughs> 그래서 나름 너무 뜻깊은 일이기도 하고, 그래도 이 기도는 미룰 수 없기 때문에 이 시간에 열심히 밟아서 지금 문무대왕릉 경주 감포로 가고 있습니다. 네.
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아무튼 어떤 분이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외국에서는요, 잘 모르겠는데 진짜인지는 모르겠는데 나이가 시운이 되면 자기 자신한테 선물을 한대요. 네. 저는 올해 40이니까 <laughs> 제가 제 자신한테 네, 선물을 하고 싶어서 했습니다. 네. 여러분들도 영상 보시는 분들도 바쁜 일상 속에 자식도 좋고 가정도 좋고 다 좋아요. 근데 그래도 내 자신이 흔들리지 않고 견고하고 탄탄해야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들을 지킬 수 있으니까 이제 여유라기보다 그런 틈을 가지고 조금 살아셨으면 어떨까 해요. 예. 뭐 크고 비싸고 좋은 게 아니라 하다못해 내가 내 자신을 위해서 액세서리 귀걸이라도 하나 뭐 이런 거. 예. 그랬을 때 이제 내가 내 자신을 아끼는 법.
약 1km 전방 시속 40km 속도 제한 구역입니다.
예. 그래야지 이 인생이라는 기나긴 싸움에서 아마 승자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안전운전하세요.
네. <laughs> 네. 아무튼 대보름에 가족분들하고 오곡밥, 네, 해서 맛있게 드시고, 네. 저는 부적수 들고 제주도까지 고고싱 해서 갔다가 올 때 제가 또 한라산 여장군님 뵐 때 또 영상 남길게요.
약 300m 전방 시속 40km 속도 제한 구역입니다.
평안히 안녕히 주무세요. 신월당 가족님들. <laughs> 저는 열심히 달리겠습니다.
안전운전하세요.
네, 꾸벅.
주의하십시오. 약 500m 전방 우측 합류 도로입니다.